아, 이 존재감이 없어가지고.
네? 네, 같이 가요.
응? 그때 우리가 한 7명 모였나?
이 위칸에다가 이거 한 번 더 감아.
어. 아, 위칸에다가?
이렇게? 아주 세게 세게 감아야 돼.
어.
이렇게 해서 붙여서 이렇게 만드는 거야.
응. 이게 반이잖아.
그치, 그치.
그치? 응.
접착면이 있어.
응.
그 면을 찾아가지고 그 길을 따라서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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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아, 거기다가 목을 치는 거구나.
그 길을 따라서.
와우.
치는 건 제가 하겠습니다.
아, 당연하죠. 간다, 간다. <laughs> 아직 아니야? <laughs> 아직 아니야? 아직 아니라고 합니다.
칼갈이 하세요?
자, 박범석의 <laughs> 드디어 어? 오호, 이렇게 갑자기요. <laughs> 이면영 생일 <laughs>
원래 조금씩 흘리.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현영이는 이거 말고 입 벌리세요, 형. <laughs>
야.
생일 축하합니다.
짜라란. 선물들이 하나하나 도착하고 있어요. 이거는 수연이가 선물해준 샤오미 액션캠. 저 샤오미 좋아하거든요. 진짜 뭘 사도 다 가성비짱. 그리고 바이레도 핸드크림이고요. 핸드크림을 진짜 많이 주더라고. 이것도 핸드크림. 이거는 스누피 컵인데 제가 사람들한테 선물을 좀 줬었어요. 너무 귀여워서. 근데 이번에 아라라는 정말 예쁘고 착한 친구가 선물해줬고, 티, 이건 소희가 선물을 해줬습니다. 제가 티 정말 좋아하거든요. 우리 귀염둥이. 그리고 이거는 혜선이가 선물해준 핸드 솝. 진짜 사실 이런 게 돈 주고 사기 아까운 건데 센스쟁이.
여러분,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주연씨, 진짜 감사합니다. 너무 예뻐요. 제 취향 100% 저격입니다. 최고.
바로 와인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네.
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오, 네, 감사합니다.
아, 잘 맞을 것 같아. 우리 지민이 <laughs> 제 제일 친한 친구예요.
제 실명이 나가는 건가요?
<laughs> 네. 오랜만에 만났어요. 둘 다 바빠서. 빨리 먹어보세요.
유튜브는 처음이라.
한 입만, 한 입만 먹어보세요. 네.
네, 잘 섞어서 먹으라고 했거든요.
네. 한번 섞어주세요.
제가 섞어보겠습니다. 이거는
선생님은 유튜브 하시면 안 되겠다.
어쩌고 지방의 라구, <laughs> 뭐 어쩌고 지방의 계란 노른자 한 면이 옆으로 <laughs> 트러플 오일 한 번 더 뿌렸다고 합니다.
<laughs> 굉장히 가식스럽게 변하네요. 와, 향기. 대박. 대박이다. 네가 한 입 먹고 딱 리액션까지 해주면 완벽해.
네, 한번 먹어볼게요.
<laughs> 네.
너무 많이 했다, 근데.
조금 덜어서.
못생기게 나오는데.
왕. 어떻습니까? 좀만?
음.
아주 맛있다고 하네요.
야, 그 이후로 뭐 없어? 썸이 없어?
전혀 없었고, 뭔가 나도 내 사업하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야. 그래서 그런 쪽으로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까, 그러니까 뭘 연애해야겠다 이런 생각 자체가 안 드는 거야. 어떻게 하면 남들이랑 다른 걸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좀 더, 그래서 엄청 막 고민을 하다 보니까 뭐 소개팅 해준다고 해도 사실 막 너무 하고 싶었어 이런 생각이 안 들고 안 땡기지.
어지간한 사람이면 별로 할 메리트가 없죠.
응. 빵 맛있다.
응.
아, 저도 받아봤어요. 주문 제작 케이크. <laughs> 너무, 너무 좋아.
짜잔!
<laughs> 너무 귀여워. 행복하네요. 침구류예요.
네, 네.
이불? 대박. 오, 너무 예쁠 것 같아.
너 방이랑 너무 <laughs> 잘 어울릴 것 같다, 나.
짜란!
이런 격한.
이거 그거 싱글, 슈퍼 싱글 사이즈?
어, 맞습니다.
오케이, 됐어.
맞습니다.
너무 예쁘다.
베개도 가서 사야겠는데?
베개도 있습니다, 안에.
진짜?
그럼요.
대박.
그 정도는 해야죠.
여러분, 제 친구 베개까지 <laughs> 사왔어. 생각해보니까 세로로 찍으면 안 돼요.
아, 진짜? 가로로. 아, 맞네?
유튜브는 가로입니다.
미쳐, 미쳐. 나 바본가 봐.
다 나가리. 다시 처음부터, 처음부터. 어떡하지?
여러분, 괜찮아요.
가로는 안 돼.
괜찮아요. 왜냐면 유튜브 초반에 모를 수 있어요. 이거 <laughs> 지민이가 준 건데요.
어씨, 그거 여는 게 귀엽다고 생각했는데.
감사합니다.
와, 케이크 두 개나 받았어.
<laughs> 케이크 2개 받았습니다.
하루에 두 개 받았어요.
자, 이제 본다.
소원 빌어, 소원 빌어.
도착.
온도가 많이 차갑지 않아서 많이는 안 따라드릴게요.
네, 좋습니다.
우리 오늘 발 벗고 자야 된다.
너무 예쁘다. 소원 빌어야 되지.
아, 예뻐. 노래를 부를까요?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현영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비세요. 생일 축하해.
<laughs> 우리 아라 고마워요. 짜잔. 스타이즈본 LP랑 데코용 도마를 선물 받았습니다. 정말 센스 짱! 우리 아라가 이런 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<laughs> 진짜 감동이네요. 짠! <laughs> 귀여운 모자를 쓰고 온 승민이. <laughs> 또 케이크입니다. 또.
아, 불 붙이고 찍어야 되는데.
<laughs> 아, 좀 이따 할 거니까. 아, 내가 내 영상을 보다 보니까 내가 되게 자주 하는 말이 막, 아, 이쁘다 이 말 많이 하는 거야.
응.
그래서
또 했어.
최준도 <laughs> 그 말 많이 하잖아. 이쁘다. <laughs> 최준을 따라 약간 최준 여자 버전을 해볼까?
최준이랑 비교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야?
딸기와 컬리플라워라니.
정말 이런 조합으로 나올 줄이야.
진짜 신기하다.
어울려, 그치?
어, 근데 전혀
도대체 몇 번째 생일인가요? 그래도 좋아. 소원 빌까?
저의 현대백화점 동기이자 오늘 머리를 <laughs> 못 감아서 모자를 쓰고 오셨답니다.